야, 그리고 나 깜짝 놀란 게 있다. 아니, 요즘 할머니가 마음적으로 조금 힘드셔가지고 강원도에 살고 계시거든. 서울이랑 이제 왕래하면서 살려고 했대. 살려고 이제 그러고 있대. 근데 이제 할머니가 너무 힘드니까 이제 강원도 가서 또 살고 있는, 그 이모네서 같이 지내고 있는데, 할머니가 글쎄 갑자기 이제 강원도에 우리 밭이 있대. 밭이 있는데 이모가 밭이 있나 봐. 땅을 사놓은 게 있나 봐. 근데 갑자기 할머니가 소나무를 좋아하시니까 할머니가 소나무를 심고 싶다 그랬대. 소나무를 글쎄 이모가 지금 죽어 날려고 그래. 이모가 강원도 그 밭에다가 소나무를 100그루를 심었대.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깜짝 놀랐어. 그래서 이모가 지금 막 죽어난다고 막. 이모가 막 죽고 싶다고 막. <laughs> 너무 힘들다고 할머니 때문에 <laughs> 소나무를 100그루를 심어놨다는 거야. <laughs> 아니 무슨 밭에다가 소나무를 100그루를 심냐고. 맞잖아. 아니 10그루에도 힘들 판국에 100그루를, 나 깜짝 놀랐어. 무슨 숲을 만들 생각인가 봐 우리 할머니는. <laughs> 몰라, 나중에 팔면 돈이 되고 안 되고. 너무 스케일이 크잖아, 100그루를 심었다는 게. 그니까 그거 다 어떻게 관리하려고. 그리고 뭐지? 할머니가 이제 또 그랬나봐. 적적하시니까 강아지를 키우고 싶다고 그랬나봐. 근데 이제 이모랑 이모부랑 해가지고 그 시바견이 있잖아. 여러분 시바견 아세요? 시바견을 이렇게 구해온다 그랬대. 그래가지고 이제 시바견을 또 해가지고 이렇게 데려왔는데 동영상을 찍어서 보낸 거야, 사촌 동생한테. 근데 사촌 동생이 이걸 보고 기절을 해가지고 나한테 보내줬어. 이게 무슨 시바견이냐면서. 나 봤거든? 이건 시바견이야. <laughs> 이게 무슨 시바견이야.
야, 짜리. 짜리.
얘가 시바견이래.
할머니한테 가. 할머니한테 가.
<laughs> 얘가 시바견이래. 얘 웰시코기랑 아니니? 얘 웰시코기랑 시바랑 섞인 것 같아. <laughs> 얘 잡종 아니니? 얘 약간 웰시코기 같지 않니? 약간 코기 느낌이야. 너무 황당한 거야. 얘가 시바견이라고 데려왔다는 거야. 아니, 얘 내가 보기에는 시바가 아니야.
약간 믹스견 같아. 그 시바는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. 보면은 알겠지만, 그치, 약간 웰시코기랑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, 시바는. 오해하지 마세요. 저는 무슨 그런 종에 대한 그런 편견은 없어요. 미신견이어도 상관은 없는데, 그냥 뭔가 상황이 <laughs> 시바견이라고 해서 데리고 왔는데 동영상을 찍어서 보냈는데 누렁이랑 웰시코기랑 믹스 아니야? 약간 그런 느낌도 있어. 약간 누렁이랑 섞인 것 같기도 하고 귀엽기는 해. 귀엽기는 해. 반려견 있으니까 덜 적적하지, 귀여워서. 그치? 할머니가 예전부터 약간 뭐를 키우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하셨어. 예전에 마당 있는 집에서 할머니가 군산 분이시거든. 군산에서 막 댕댕이 키우고 하셨는데 병아리랑 막 동물 막 여러 마리 키우고 했는데 막 그러다가 막 이제 서울에 와서 살고 막 할머니 집 있는 거 땅도 팔고 뭐도 팔고 하니까. 군산 어디 살았어요? 저는 어렸을 때 어딘지를 정확히 몰라가지고 워낙 어렸을 때 할머니네 집이라서 완전 시골 쪽이었는데, 완전 시골 쪽. 어디 쪽이라 그래야 되지? 슈퍼 가려면은 막 30분, 40분 자전거 타고 가야 되고, 지금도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저수지 근처에 있었고 완전 시골이었어요. 아, 군산 많이 발전했어요? 아, 진짜? 군산에 가서 살까? <laughs> 군산에 가서 살고 싶기도 하다.